일부터 십사까지의 숫자 카드를 아래와 같이 붙여놓았습니다. 이 도형을 크기와 모양이 같은 일곱 부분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이때 각 부분의 수의 합은 같아야 한다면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요? 조금 복잡해 보이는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 일부터 십사까지 수가 적혀 있기 때문에 모두 열네 칸인 거죠? 열네 칸을 일곱 부분으로 나눈대요. 그러면 한 부분에 네모가 두 칸씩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칸씩 두 칸씩 나눈 부분에서 들어가 있는 수의 합을 구하면 모두 같아져야 합니다. 자, 우리는 얼마로 같아져야 하는지 먼저 알아볼게요. 일부터 십사까지 있습니다. 자, 오, 자, 이렇게 하나씩 많아지는 수를 연속수라고 합니다. 우리가 만약 일부터 십사까지의 모든 수를 합하고 그 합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어 본다면 한 부분에 들어가는 수가 얼마인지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를 잘 보니 순서대로 일씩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수는 모두 열네 개예요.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를 짝을 지어보면 십오입니다. 자, 그 십오가 몇 쌍이 나오냐 봅시다. 이렇게 십오, 또 십오, 여기도 십오, 이렇게 십오, 네, 십오가 모두 일곱 쌍이 나옵니다. 우리 문제에 주어진 일곱 부분과 같지요? 자, 십오가 일곱 쌍입니다. 그럼 십오가 일곱 번 더해진 셈입니다. 그렇다면 각 부분의 수의 합은 십오가 되면 됩니다. 이해가 됐나요? 자, 그럼 십오가 되도록 나누어 봅시다. 모양은 자, 이렇게 생긴 모양. 세워줘도 관계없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십삼 더하기 이는 십오. 다음 십 더하기 오는 십오. 칠 더하기 팔은 십오. 자, 십일과 사의 합도 십오입니다. 옆에 십사 더하기 일은 십오입니다. 삼 더하기 십이도 십오고요. 마지막 육 더하기 구도 십오입니다. 이렇게 일곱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